치자꽃 설화 박규리. 낭송 심현민. 사랑하는 사람을 달래 보내고 돌아서 돌계단을 오르는 스님 눈가에 서른 눈물방울 쓸쓸히 피는 것을 종각 뒤에 몰래 숨어 보고야 말았습니다. 아무도 없는 법당문 하나만 열어놓고 기도하는 소리가 빗물에 우는 듯 들렸습니다. 밀어내던 가슴은 못이 되어 오히려 제 가슴을 아프게 뚫는 것인지 목탁 소리만 저 홀로 바닥에 뒹굴다 끊어질 듯 이어지곤 하였습니다. 여자는 돌계단 밑 치자꽃 아래 한참을 앉았다 일어서더니 오늘따라 가랑비 열 개 듣는 소리와 짝을 찾는 쑥국새 울음소리 가득한 산길을 휘청이며 떠내려가는 것이었습니다. 나는 멀어지는 여자의 젖은 어깨를 보며 사랑하는 일이야말로 가장 어려운 일인 줄 알 것 같았습니다. 한 번도 그 누구를 사랑한 적 없어서 한 번도 사랑받지 못한 사람이야말로 가장 가난한 줄도 알 것 같았습니다. 떠난 사람보다 더 설게만 보이는 잿빛 등도 저물도록 독경소리 그치지 않는 산중도 그만 싫어. 나는 괜시리 내가 버림받은 여자가 되어 버릴수록 더 깊어지는 산길에 하염없이 앉았습니다. 치자꽃설화는 박규리 시인의 글입니다. 천구백육십 년 서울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어, 천구백구십육 년부터 지금까지 줄곧 전북 고창에 있는 미소사에서 공양주로 절살림을 맡아오고 계십니다. 그래서 공양주 시인이라는 독특한, 어, 이력을 갖고 계시죠. 감사합니다.